지금 많이 힘드신가요? 숨이 턱끝까지 차오른 것 같나요? 모든 걸 놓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여러분은 잘해왔고 잘하고 있는 겁니다. 마라토너에게는 결승점이 눈에 들어오는 그때가 가장 힘들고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합니다. 지금 여러분은 마라토너가 가장 힘들다는 그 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끝이 보입니다. 그 결승점의 끝에서 인내의 감동, 완주의 감격, 결실의 환희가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도록 저 이선재가 함께하겠습니다.